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4월의 첫날입니다. 평소 같으면 전교인 새벽 헌신 예배를 함께 드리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현실적으로 그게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4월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시작하는 이 4월에 하나님이 변함없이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고 말씀을 따라 길을 걸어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1장 9절에서 11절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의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4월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4월은 우리가 그동안 한 번도 예상해 보지 못했던 그런 시간들이 되어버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4월에 무엇을 해야 할까요? 평소 같으면 4월이 되면 모든 것에 가속이 붙습니다. 교회도 부활주일을 기점으로 부활 소망을 가진 신앙 공동체답게 열심히 달려나갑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모릅니다. 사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무서운 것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라는 것이겠죠. 해마다 맞이하는 시기이지만 익숙함이라고는 조금도 찾아볼 수 없는 이 4월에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먼저 우리는 그리스도인답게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한다는 건 너무 뻔하지 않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정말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을 하여도 이전처럼 하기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고약하게도 인간은 무엇을 할 수 있을 때는 잘 기도하려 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주로 무언가를 할 수 없을 때 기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기도하기에 딱 좋은 시기이죠. 무언가를 하는 것과 기도하는 것 중에 무엇이 더 위력적일까요? 답은 기도입니다. 무기력을 경험하고 무능력을 경험할수록 더더욱 힘써 기도할 필요가 있는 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한나는 아이가 없었습니다. 아이를 낳기 위한 노력을 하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아이가 생기지 않았고 아이가 없다는 사실은 한나의 인생에 점점 무거운 짐이 되어 갔습니다. 한나에게 이것은 나라를 잃는 것보다 더 큰 슬픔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무기력의 절정 상태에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한나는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답을 얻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이 어렵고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어렵고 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을 가는 것조차 어렵습니다. 저도 대형 마트에 못 가본 지 2달이 되어 갑니다. 식당에 가는 것도 참 쉽지 않습니다. 통영에 확진자가 없기는 하여도 모든 것이 조심스럽습니다. 예전같이 모여서 공부를 하고 또 밖에 나가서 전도를 하고 하는 일들은 상상도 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제대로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는 이때 우리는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을 수 있다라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을 수 있다면 그때는 바로 기도하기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우리는 약하기에 하나님을 찾고 부족하기에 하나님이 필요하고 무기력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는 능히 그렇게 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더욱 결정적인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지는 우리가 다 알지 못합니다만 적어도 한 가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하나님은 지금 사실상 우리가 모든 것을 못하게 하시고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것만을 열어놓으셨다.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을 먼저 해야 하죠. 아무것도 못한다고 못한다라는 사실에 매몰되어 있으면 정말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그게 중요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매일 영상을 만들었던 이유는 지금 내가 여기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스스로도 익숙하지도 않던 영상을 매일매일 접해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셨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에 집중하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것보다 더 원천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입니다. 기도는 어떤 상황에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한계 앞에서도 기도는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다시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은총을 더하여 주실 것이고 또 거기서부터 여러분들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깨달아 나갈 것입니다. 상황이 받쳐주지 않아서 신앙이 무너뜨려지고 여건이 좋지 않아서 교회가 주저앉아 버리고 만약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은 원래부터 별 볼일 없는 것이었고 우리 교회는 예전부터 허약하기 그지없는 공동체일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상황이 받쳐주지 않아도 기도하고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해 나갈 수 있고 여건이 좋지 않아도 여전히 우리는 교회이고 거기에서부터 우리의 교회다움을 세상에 드러내어 알릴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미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통하여서도 변함없이 은혜 주시고 우리의 삶에 해답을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점점 더 교회다워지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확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도하기 때문에 깨달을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사람들은 아직도 공포에 휩싸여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도 그런 두려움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은혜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이 4월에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것에서부터 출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4월을 통하여 하나님께 기도드림을 통하여 여러분의 한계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누구보다 당당한 걸음을 여러분의 내면에서부터 걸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4월에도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들에게 변함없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부활의 소망을 다시 한번 든든히 부여잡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4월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아픔과 슬픔 속에 있는 코로나19를 통하여 어려움을 겪는 모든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위로가 가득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4월에도 우리 통영교회 모든 성도들 가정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어떤 해법으로도 우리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을 통하여 기도에서부터 다시 시작함을 통하여 우리가 풀지 못한 숙제를 풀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기도함을 통하여 믿음이 더욱 견고하여졌던 한나와 같이 우리의 믿음도 견고하여지게 하시고 달라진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흔들림 없는, 이 세상 앞에서도 부끄럽지 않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4월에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또 슬픔과 어려움 속에 고통과 힘겨움 속에 있는 우리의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풍성히 누려지게 하옵소서. 4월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